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 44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 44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 살아가며 하는 일들을 보면 할 수 있어서 하는 일, 그것을 가장 합리적인 모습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할 수 있기를 소망하지요. 그 능력이나 지식이나 그 모든 면을 갖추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할 수 없는데도 어떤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 사람들은 그것을 비합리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능력이 모자른데, 왜 부족한데, 왜 그 일을 하려느냐라는 거지요. 비합리적인 일 또는 합리적인 일, 우리는 이렇게 구분하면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의 신앙생활은요, 합리적인 일이 되어야 할까요? 비합리적인 일이 되어야 할까요? 믿음으로 산다는 건 어떤 일을 하며 사는 것일까요? 한 과부가 오늘 소개됩니다. 이 과부는 자신에게 있는 생활비 전부가 두 렙돈이었다고 합니다.
이 과부에게 이 생활비라고 언급되어지는 면을 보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러한 과부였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과부가 자신의 생활비 전부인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는 겁니다. 42절에 보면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이 두 렙돈을 헌금하는 이 과부의 모습, 여러분 어떻게 보일까요? 사람은 외모를 보고 겉으로 드러나는 일을 보는지라 그리 많은 양이 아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과부가 드리는 이 헌금을 그렇게 중요하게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이 과부의 헌금을 보실까 하는 부분이거든요. 과부의 헌금에 대하여서 예수님의 이 설명을 들어보면 참 버거운 것이었음을 알 수 있어요. 우리 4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더라. 과부에게 있어 이 두 렙돈, 이 헌금의 이 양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개념으로 보면 작고 미미하다 할 수 있겠지만 과부 자신에게는요, 생활비 전부를 드린 것, 가진 바 전부를 드린 것이기 때문에 참 버겁지 않았을까. 그 모습인 거지요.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이 과부의 헌신을 보면서 그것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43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보시는 헌신, 그 헌신의 정도를 이제 예수님께서 측정하신다 할 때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라는 표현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과부는 비록 사람의 눈에는 두 렙돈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금 많은 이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넣고 있는데 어떤 부자가 낸 헌금보다도 이 과부가 가장 많이 헌금하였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예수님이 보시는 헌신, 그렇다면 어떤 의미일까요?
신명기 말씀에서 모세는 자신의 마지막 사역이 되어지는 이 모압 평지에서요, 가나안 땅을 바로 앞에 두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지요. 광야에서 출애굽한 1세대들은 다 죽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2세대가 이 광야의 세대가 되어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일어난 이 세대들에게 모세가 강조하고 강조해서 마지막 유언처럼 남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라는 이 의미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과부의 두 렙돈의 헌금을 바로 그 표현 그대로 마음, 뜻, 힘을 다하는, 아니 자신의 생명을 다 바치기까지 하는 그 헌신으로 예수님은 과부의 헌금을 보신 줄 믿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보는 헌신은 합리적인 헌신이지요. 그래서 44절에 보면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렇게 말씀해요. 있어야 드릴 수 있다는 개념으로 있는 것을 가지고 과부보다 더 많은 헌금을 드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생각 속에는 없는 것으로는 드릴 수 없다는 그러한 개념을 가진 헌신이에요. 있는 것으로, 드릴 수 있는 것으로, 드릴 수 있는 힘으로, 그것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이었는데, 그런데 과부는요, 사람들의 헌금하고 다른 것이 있다면 드릴 수 없는데, 자기 자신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데 자기 자신은 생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께 드린 헌신이었다라는 그 차이인 겁니다. 여러분, 부자들의 헌금을 보십시오. 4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그런데 이 부자들의 헌금을 예수님은 칭찬하지도 인정하지도 않으세요.
헌신으로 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헌신은 어떤 성격의 헌신일까요? 여러분, 합리적인 헌신을 하는 사람인지 비합리적인 헌신을 하는 사람인지 우리는 이 시간 예배드리면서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 그래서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이 약하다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부족하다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아니, 어떻게 약하고 부족한 것이 복일 수 있습니까? 약하나 부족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부족함이 약함이 복이라는 거예요. 없는 가운데에서도 마음을 다하려 하고 부족한 가운데에서도 힘을 다하려고 한다면 그는 진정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하는 사람인 것 되니까요. 예수님이 찾으시는 헌신, 비합리적인 헌신인 거죠. 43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이 말씀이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교회도 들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과부는 어떻게 될까요? 자신에게 있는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것을 아신다면 예수님은 이 과부를 어떻게 하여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수밖에 없는 과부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한 소년이 예수님께 오병이어를 드린 일 잘 아실 겁니다. 사실 그 오병이어에 대해서 제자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요한복음 6장 9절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지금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합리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요. 남자의 수만 5,000명이나 되어지는 이 상황, 그 가운데에서 보리떡, 물고기 5개와 2마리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들은 너무너무 합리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 한 소년이 드린 오병이어는 이건 비합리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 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지요. 그런데 소년에게는 그게 전부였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찾으시는 것에 이 소년은 다만 다 드릴 뿐이었어요. 그럴 때 그 비합리적인 일, 소년이 한 그 일, 그 일 위에 예수님은요 축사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은 이처럼 예수님이 축복하시고 축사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축복하심이 어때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오병이어 기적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의 일로 나타나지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도 어떤 일일까요? 합리적인 일일까요? 비합리적인 일일까요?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예배드리면서요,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이야기를 이 자리에서도 듣기를 원한다면 잘못 오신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저와 여러분은 듣기를 원하여 이 시간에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그 일에 나도 함께 쓰임받기를 원하여 저와 여러분은 예배자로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요, 헌금의 양으로 신앙의 정도를 평가했어요. 그러니까 이 율법사들이요, 서기관들이요, 이들이 어떤 일을 행합니까? 가난한 과부나 고아를 돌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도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그 짓을 서슴지 않고 행하지요. 이들의 마음속에는요, 합리적인 일이 가득한 거예요. 재물이 있어야 자신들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에 그만 과부의 그 가난한 재산까지도 다 삼켜버리는 이 나쁜 모습을 보이고야 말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세요? 헌금의 양이 아니라 신앙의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을 평가하고 계시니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하고 있는 이 과부, 이 과부의 헌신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 참 두려워집니다. 사도 바울은 헌금에 대하여서요, 여러분 양으로 보면 안 돼요. 우리 고린도후서 9장 7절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가르쳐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라. 즐겨내라. 이게 어떤 의미일까? 여러분, 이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사람의 생각을 따라서 억지로 해석할 일이 아니에요. 앞뒤를 돌아보면 이 의미가 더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고린도후서 9장 10절과 11절 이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여기 보면 헌신이라고 하는 이 힘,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헌신, 이 헌신은 어떤 거냐면요, 이미 내게 있는 그 무엇을 살피는 게 아니라 그 마음, 너는 마음을 다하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마음에서부터 이미 하나님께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라고 하지요. 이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그 마음에 가득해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마음이 정하여져 있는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내가 심어야겠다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정한 마음에 심을 씨앗도 주시고 거둘 열매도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부는 나에게 두 렙돈밖에 없는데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가득하여서 하나님께 드릴 마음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드릴 수 있는 두 렙돈을 주셨고 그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오늘 사도 바울이 설명하는 대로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라고 하지요. 과부에게 예수님께서 먹을 양식을 풍족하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선지자의 아내가 남편 선지자가 죽었음을 알리고 두 아들이 팔릴 것을 근심할 때 선지자는 이 과부에게 그릇들을 빌리라 했지요. 그리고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할 때 기름 한 병만 있나이다. 그 기름이 빌린 그릇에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더불어서요, 이제 선지자는 이 과부에게 네가 갚아야 될 빚 이것으로 다 갚고 나머지 남은 것들로 너와 두 아들을 위하여 쓰라고 하지요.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십니까 할 때 심을 수 있는 씨도 주시고 그 씨를 통하여 나타날 열매도 허락하신다 할 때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마음부터 정하라는 거예요. 너에게 심을 마음이 있느냐? 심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씨도 주시고 드릴 수 있는 그 헌금도 주시고 더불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먹을 양식도 풍성히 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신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요, 내게 있어야만 드릴 수 있습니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이미 마음에서부터 나의 삶의 모든 것, 처음부터 끝이라는 개념으로 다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어진다는 것이 헌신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11장 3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만물이 주님에게서 나온다는 거예요. 드릴 마음이 있다면 드릴 수 있는 힘도 주신다는 거예요.
할 마음이 있으면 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다 드렸다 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으로 주로 말미암는 그리고 주께로 돌아가는 그 모든 영광의 역사에 참여하게 해 주시겠다는 거지요. 오늘 이와 같은 헌신을 할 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 저와 여러분에게서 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건 기적이지요. 오병이어의 기적과도 같은 역사가 되어진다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역사가 따라오는 만큼 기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여기 이와 같은 그 기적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또한 헌신으로 우리 하나님의 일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예, 버거운 헌신이지요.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비합리적인 일이지요. 그런데 그것이 믿음이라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는 것이라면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내 마음에서부터 결정되어야 할 일이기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헌신을 어떻게 합리적인 생각으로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여 비합리적인 그 헌신, 그 일, 하나님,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이 내가 되게 해달라고, 그 삶을, 그 기적과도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같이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 주님, 저희들은 약합니다. 참으로 무익하다 할 수밖에 없는 부족함이 종들에게 있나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희들, 하나님이 하시려는 그 일에 종들이 믿음으로 참여하고 순종함으로 받들어 섬기나이다. 하나님이여, 오직 믿음으로 함께하고 순종으로 함께한다 할 그때에 있어서가 아니라 없음에도 불구하고 연약하고 무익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찾으시는 대로 드리겠나이다. 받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서부터 정하여진 바 되어지고 정한 마음으로 주님께 원하시는 대로 드림이 된다 할 그때에 진실로 심을 씨앗도 주시겠고 먹을 양식도 주시겠나이다. 하나님으로 인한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기 사랑하는 주의 종들을, 주의 백성들을 주의 일꾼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이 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증거하는 사랑하는 종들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사람은 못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보시겠어.
주님.
오직 하나님이 보시는 그 헌신으로 주님 앞에 서는 종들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